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공유되곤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실제 경험담을 바탕으로 하거나 전설이나 소문에서 출발하여 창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지금 작성할 이야기는 순전히 창작된 공포 이야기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어느 늦가을 저녁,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 사는 수진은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캠핑을 갔다. 이 산은 오래전부터 기묘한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다. 과거 이 마을에 살던 어떤 여인이 사랑하는 이를 잃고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 산속에서 생을 마감했으며 그녀의 영혼이 아직도 이 산 어딘가를 떠돈다는 소문이 있었다. 하지만 수진과 그녀의 친구들은 그런 소문 따위에겐 전혀 겁먹지 않았다. 그들은 오히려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과 산속의 맑은 공기를 기대하며 들뜬 마음으로 산을 올랐다. 캠핑장에 도착한 그들은 텐트를 치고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어둠이 깊어지자 친구들 중 한 명인 민수는 괴담을 꺼내들었다. 얼마 전 인터넷에서 읽은 이야기라며 산 근처에서 촬영된 심령사진과 관련된 이야기였다. 모두가 그의 이야기에 집중하며 오싹함에 몸을 움츠렸다. 하지만 수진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웃음을 터뜨렸다. 그녀에게 이런 이야기들은 그저 재미있는 허구에 불과했다. 밤도 깊어지고 모두 잠자리에 들었을 때 수진은 잠이 오지 않았다. 바깥에서 바람 소리만이 윙윙거리며 들려왔다. 그런데 문득 텐트 바깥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처음에는 바람에 날린 나뭇가지가 텐트에 부딪힌 건가 하고 넘겼지만 그 소리는 점점 뚜렷해졌다. 누군가 텐트 주위를 서성이는 듯한 발소리였다. 수진은 친구들이 장난을 치는 건가 싶어 조용히 일어나 텐트 지퍼를 살짝 열어보았다. 그러나 바깥에는 아무도 없었다. 바람뿐이었다. 이상한 기분이 들었지만 수진은 다시 자리에 누웠다. 그러나 그때 누군가 텐트 벽을 두드리는 것이 분명하게 느껴졌다. 깊은 밤중에 들리는 두드림 소리는 결코 기분 좋은 것이 아니었다. 수진은 친구들을 깨우기로 마음먹었다. 그녀가 소리내어 친구들의 이름을 부르자 두드림 소리가 갑자기 멈췄다. 그리고 이내 고요한 정적이 텐트를 감쌌다. 수진은 심장이 터질 것처럼 두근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다시 귀를 기울였다. 그러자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 밖에서 슬픈 노래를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목소리는 분명 여자의 것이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수진은 텐트 안에서 몸을 부들부들 떨었다. 그녀의 친구들은 곧 깨어났고 수진의 창백해진 얼굴과 떨리는 손을 본 그들도 심상치 않은 상황임을 알아채고 긴장하기 시작했다. 모두가 숨을 죽인 채 밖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노랫소리는 여전히 천천히 그리고 슬프게 울려 퍼졌다. 그때 민수는 조심스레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플래시라이트 앱으로 텐트 밖을 비추며 혹시나 하는 기대를 품고 모습을 살폈다. 하지만 빛이 비친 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다만 그 빛이 닿지 않는 어둠 속 어딘가에서 누군가 수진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목소리는 낯익으면서도 전혀 들어본 적 없는 소리였다. 공포에 질린 친구들은 즉시 짐을 싸고 산 아래로 내려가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서둘러 텐트를 걷고 최소한의 짐만 챙겨서 발걸음을 재촉했다. 산길을 내려가면서도 계속해서 그 노랫소리와 수진을 부르는 목소리는 멀리서 들려오는 것만 같았다. 드디어 캠핑장에서 벗어나 마을로 돌아온 친구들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이후 그들은 다시는 그 산으로 가지 않기로 약속했다. 이 이야기는 수진이 자신이 겪은 일을 상세히 기록하여 인터넷에 올리면서 널리 퍼지게 되었다. 종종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여인의 영혼이 아직도 사랑을 잃은 슬픔에 사로잡혀 그 산을 떠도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수군거리곤 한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말하곤 한다. 그 정말로 수진을 부르던 그 목소리는 그녀에게서 무엇을 원했던 것이었을까 하고 말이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나는 평소처럼 인터넷을 서핑하다가 이상한 게시물을 발견했다. 제목은 잊혀진 학교 였. 클릭해보니 그 게시물에는 누군가의 긴 사연이 담겨 있었다. 사연의 주인공은 대학생이었는데 그의 대학생활이 시작되면서 이상한 일이 발생했다고 했다. 그가 다니는 대학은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오래된 건물이었다. 그 건물은 한때 유명한 고등학교였다고 하는데 그 학교에서 일어난 끔찍한 사건으로 인해 한동안 폐교 상태였다가 최근에야 대학 캠퍼스로 개조되었다고 했다. 주인공이 그 대학에 첫 발을 들였을 때 그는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한기가 도는 것을 느꼈다. 길고 어두운 복도, 오래된 나무 마루가 끼익거리는 소리 곳곳에 흔적처럼 남아있는 오래된 로고들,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없었다. 그저 오래전에 사건이 있었다는 소문만 무성할 뿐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일들은 점점 뚜렷해졌다. 밤이 되면 어김없이 들려오는 발소리, 누구도 없는 복도에서 느껴지는 시선, 그리고 가끔 들리는 낮은 속삭임. 처음에는 단순히 자신의 상상이라 생각했지만 같은 동아리에 있는 몇몇 친구들도 같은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낀 그와 친구들은 학교의 오래된 기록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도서관의 먼지 쌓인 구석진 곳에서 한때 그곳이 유명했던 고등학교 시절의 신문 기사를 발견했다. 오래된 신문에는 그 학교에서 있었던 비극적인 사건들이 묘사되어 있었다. 학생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고 그중 몇몇은 불가사의한 실종 사건의 희생자가 되었다고 했다. 학교는 여러 차례 조사를 받았지만 사건의 진실은 영원히 미궁 속에 남게 되었다. 주인공과 친구들은 더 깊이 파고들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학교가 폐교된 후 새로 지어진 건물의 지하에 여전히 잔존하는 옛 학교의 일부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어느 날 밤 그들은 지하로 통하는 오래된 출입구를 찾아냈고 손전등 하나에 의지해 그 어두운 복도로 들어섰다. 그곳에서 그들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오래된 벽에는 학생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중 일부는 실종된 학생들로 판명되었다. 벽 한쪽에는 무언가 불길한 상징이 그려져 있었고 그들 모두가 근처에 서 있기조차 꺼려졌다. 그 순간 뒤에서 문이 황 닫히는 소리가 들려왔고 그들의 손전등이 깜빡이며 꺼졌다. 주인공과 친구들은 공포에 질렸지만 침착하게 그 자리를 벗어나기로 결심했다. 그들이 출입구를 향해 걸음을 옮기던 중 스멀스멀 다가오는 발소리가 그들 뒤를 쫓아왔다. 숨이 막힐 것 같은 공포 속에서 간신히 탈출한 그들은 결국 이 일을 학교 당국에 신고했다. 그러나 관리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전혀 예상 밖의 반응을 마주했다. 학교 측은 마치 이 사건이 처음 있는 일이냐 태연하게 대처했다. 그들이 겪은 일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결국 이 사건은 그들과 몇몇 친구들의 기억 속에만 남았고 학교는 여전히 평온하게 운영되고 있었다. 이 모든 일이 있은 후 주인공은 다른 대학으로 편입하기로 결심했다. 새로운 학교에서 그는 과거의 기억을 잊어보려 노력했고 그를 불안하게 했던 그 사건도 조금씩 잊혀져 갔다. 하지만 가끔씩 그의 꿈속에 그 오래된 학교의 복도가 나타나 그를 괴롭히곤 했다. 그는 여전히 그곳에서 무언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여름밤 나는 회사에서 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시계는 이미 새벽 한 시를 넘어서고 있었고 거리에는 인적이 드물었다. 별다른 교통수단이 없어서 나는 결국 집까지 도보로 걸어가기로 했다. 집까지의 거리는 약 삼십 분 남짓. 나는 이어폰을 귀에 꽂고 음악을 들으며 발걸음을 재촉했다. 한적한 골목길로 접어들 즈음 문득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다. 뒤를 돌아봤지만 골목에는 아무도 없었다. 피곤해서 그런가 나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다시 걸음을 옮겼다. 하지만 몇 걸음 옮기지 못해서 나는 또다시 그 시선을 느꼈다. 누군가가 나를 보는 듯한 오싹한 기분이 계속 나를 따라다녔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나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걱정을 떨쳐내려 했다. 그러던 중 내 앞에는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 건물이 서 있었다. 그 건물은 몇 년 전부터 빈집으로 방치되어 있어 일종의 흉가처럼 소문이 난 곳이었다. 지나칠 때마다 왠지 모르게 등골이 서늘해지곤 했던 그곳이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그날따라 그 건물이 몹시 생생하게 느껴졌다. 일 층 창문 중 하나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이 보였다.
왜 불이 켜져 있지? 나는 걸음을 잠시 멈추고 건물을 바라보았다. 불빛은 왠지 모르게 아련했고 누군가의 그림자가 창가에 드리워져 있었다. 나는 순간적으로 숨을 삼켰다. 이 건물에는 이미 아무도 살지 않는다고 알고 있었기에 그 그림자가 더욱 기이하게 느껴졌다. 더 체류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이내 뒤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 얼어붙었다. 발걸음 소리는 매우 가까웠고 마치 나를 쫓아오는 듯했다. 나는 천천히 뒤를 돌아보려다가 갑자기 잔잔한 웃음소리를 듣고 말았다. 그것은 분명히 나를 비웃고 있는 듯한 차가운 웃음소리였다. 온몸의 털이 곤두서는 것을 느끼며 나는 곧바로 앞만 보고 달리기 시작했다. 다리를 움직일 때마다 나는 그 웃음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갈팡질팡했다. 그러다 마침내 횡단보도가 있는 큰 길로 나왔고 다행히도 지나가던 택시 한 대가 보였다. 나는 급히 택시를 세우고 헐레벌떡 문을 열고 차에 올랐다. 운전기사님이 놀란 얼굴로 나를 쳐다봤고 나는 집 주소를 외치듯 말하며 빨리 그곳을 벗어나고 싶어 했다. 택시는 곧 출발했고 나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다시 한번 뒤를 돌아봤다. 하지만 아직도 그 건물의 일 층 창문에는 불빛이 켜져 있었다. 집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새벽 두 시가 넘어 있었다. 도착하자마자 나는 문을 잠그고 커튼을 닫은 후 침대에 몸을 던졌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그 웃음소리와 창문에 비친 그림자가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며칠이 지난 후 나는 용기를 내어 그날 밤의 이야기를 친구에게 털어놓았다. 친구는 진지하게 내 말을 듣고 나서 자신에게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다며 이야기해 주었다. 친구 역시 그 흉가 앞을 지나갈 때 이유 없이 서늘한 기분을 느꼈다며 그 이후로는 그 길을 피한다고 했다. 우리는 결국 그 흉가에 대해 조사하기로 했다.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를 뒤져본 끝에 그 건물에서 몇 년 전 어떤 사고가 있었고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는 이야기를 찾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곳을 귀신의 집이라고 불렀고 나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꽤 많았다. 한동안 나는 그 길로 다니지 않았고 머릿속의 공포를 떨쳐내기 위해 애썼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억도 조금씩 희미해졌지만 지금도 가끔 아주 고요한 밤이면 그 웃음소리가 다시 들리는 듯한 기분이 들어 화들짝 놀라곤 한다. 내가 겪은 그날의 사건이 꿈인지 현실인지 이제는 잘 모르겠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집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집에는 무언가가 살고 있다는 것.